산업안전기사 응시를 위한 학점 기준은 다음과 같은데요. 고졸자의 경우 가장 기간이 오래 걸리지만 가장 많이 준비하는 케이스이기도 합니다. 총 106학점을 채우면 산업안전기사 응시가 가능한데 원하는 시험 시기와 상황에 따라 계획을 세워야 됩니다. 학점은 온라인 수업, 자격증, 독학사로 채울 수 있으며 평균 준비 기간은 1년 6개월에서 2년 정도 소요되는데요. 그리고 2년제, 3년제, 전문대 졸업자의 경우 기존 전적대 학점을 활용할 수 있어서 준비 기간이 크게 단축됩니다. 2년제 졸업자는 전적대 최대 80학점이 활용 가능하기 때문에
3년제 졸업자는 전적대 최대 120학점이나 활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2년제 졸업자는 4에서 8개월 정도 소요되고 3년제 졸업자는 4개월 만에 갖출 수 있어 가장 쉽게 준비할 수 있는 최종 학력입니다. 4년제 졸업자는 전적대로 활용할 수 없기 때문에 타전공 48학점을 이수하면 응시가 가능한데요. 평균 8개월 정도 소요되고 온라인 수업과 자격증으로 학점을 채우는 방식으로 진행합니다. 이 과정을 진행할 때 많은 분들이 실수하는 사항이 있는데,